전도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에게는 나아갈 때가 있고 멈춰야 할 때가 있고 또 뒤로 물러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 중 물러서야 할 때에 대한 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본 대로 십 장에 보면 수전절에도 예루살렘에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수개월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러 계셨으며 이때는 예수님의 공생애가 거의 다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예루살렘에 수개월 동안 머무시면서 광범위하고 잘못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율법관에 대한 바른 해석을 하시기도 하시며 몸소 실천도 하셨으며 요한의 표현대로 하면 표적도 드러내 주셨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심각한 적대 행위와 더불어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까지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해를 하였거나 못하였거나 관계없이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의 효과적인 공생애 사역의 문은 지금 닫혀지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극악한 적대 세력이 일어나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셨다는 말씀을 오늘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곳에 가서 거기 거하셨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결정을 내리신 데에는 오늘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 결심은 우리 삶에 있어서 큰 축복이 되었던 곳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가치 있음을 보여주는 예증이기도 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은혜 받는 곳, 은혜 받았던 곳을 다시 찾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재부흥의 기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단 저편에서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셨고 세례 요한의 설교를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처음 부름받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고 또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받은 곳이 거기서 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요한이 처음 세례 주던 곳, 세례 요한은 베다니에서 세례를 주다가 에논이라고 하는 곳으로 또 옮겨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은 베다니가 있고 에논이 있습니다. 두 곳에 있어요. 또 다른 측면에서 생각을 하면 예수님께서 사역, 즉 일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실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물러나 요단 저편으로 오셔서 거기서도 사역을 멈추지 아니하셨다는 겁니다. 요단 저편에는 이때 큰 영적 축복의 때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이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곳의 지명을 베다니라고 합니다. 그 지명의 뜻은 지나감의 장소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어떤 나루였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또 이 시대에 있어 베다니는 또 다른 의미에서 지나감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역사가 오늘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요단 저편으로 물러나 계심은 폭풍 전야의 고요와 같은 시기였다라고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것이고 거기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입니다. 그러나 폭풍 전야의 고요와 같이 여기 큰 부흥의 역사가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서 많은 사람이 믿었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다른 때와 달리 성령께서 많은 사람들을 감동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것은 무엇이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지금 예수님이 물러나 계신 곳은 한적하고 고요한 곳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모든 도시들이 그러하듯이 매우 번잡하고 부산했습니다. 또 특별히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뭐 유월절이라든지 초막절이라든지 뭐 수전절이라든지 이러한 유대인들의 명절, 그러니까 그 명절은 길으면 팔 일 아니면 일주일 그 정도예요. 일 년에는 세 번은 와야죠. 그럼 그때에 멀리서든 어디서든 왔다가 그 잠시 동안을 머물고 자기의 왔던 곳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때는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어디 있든지 왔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무지개 번잡하고 복잡하고 소음도 많았고, 심지어 그 우리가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어릴 때 그 부모님들도 예수를 데리고 와서 오죽하면 예수를 두고 예루살렘을 떠나갔겠냐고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것보다 왔다 가는 것에 바빠서 말씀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요단 저편에는 상황이 전혀 달랐습니다. 거기에서는 주님께 나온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에 비추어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들도 깊은 은혜에 잠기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세상의 분주한 그 모든 것에서 잠시 멈추고 홀로 조용한 곳을 선택하여 영적인 문제들을 생각하시고 기도하심으로 주님과의 교제 시간을 갖는 그러한 훈련을 해야 됩니다. 초대교회로부터 그래요. 여성 성도들이 더 많고 깊은 은혜에 더 많이 잠겨요. 과거에 여성들은 집에서 살림을 하느라고 생업들에 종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여성분들은 주일날 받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상고하고 깊은 생각들을 갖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그래서 그때나 이때나 교회는 여자가 많아요. 은혜도 더 많이 받고요. 우리가 주님과의 갖는 주님의 말씀을 다시 상고하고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유익한가. 이제 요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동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다시들 보시면서 여러분의 신앙들을 견고히 하는 그런 기회들로 삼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가능한 한 경건의 시간을 정해놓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힘과 능력이 덧입혀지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의 두 번째 특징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 앞에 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서 많은 사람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 사십이 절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라는 말씀을 듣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무리의 사람들을 무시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자주 큰 무리의 사람들 앞에 설교하셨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 이와 같은 경우에 큰 축복을 주셨다는 기사를 우리는 읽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 여호와의 부흥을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전파하는 설교를 많은 사람이 듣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일을 해야 합니다. 많은 회심자들을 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듣는 사람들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만나는 이들에게 말씀을 듣도록 인도하십시다. 또 내가 주님 앞에 인도할 영혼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요단 저편 광야에서 보낸 이 날들의 특징 짓는 세 번째 요소는 세례 요한의 설교를 기억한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단 저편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증거는 씨를 뿌리는 사역이 아니라 거두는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먼저 신실한 사역자인 세례 요한이 씨를 뿌렸기 때문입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은 요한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이때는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듣고 그것을 생각하며 예수를 증거했죠. 그래서 예수님의 행하심과 말씀들을 들으면서 그것을 다시 떠오르며 그들은 무한한 은혜를 받게 되어졌고 그런 말미암아 그 지역에 부흥이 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실제로 뿌리는 자입니까? 거두는 자입니까? 오늘 우리가 거두고 있다면 그것은 다른 사람이 먼저 뿌렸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들으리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자는 언젠가 성령의 역사로 싹이 나고 자라나 결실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뒤에 오는 사람들이 수확을 얻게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씨를 뿌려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구절은 세례 요한의 증거를 특징짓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의 증거가 어째서 열매를 맺었는가를 말씀해 줍니다. 세례 요한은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이 말은 요한이 다른 것은 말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요한은 당대의 도덕적인 부패를 말하였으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지 않고 세례를 받으러 온 것을 보고 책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세리와 군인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충고를 하였으며 그 시대를 향하여 의의 기둥을 세웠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많은 것을 행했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주요 임무와 증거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바로 그 점이 남아 있었고, 따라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들으며 요한이 예수님께 대하여 증거한 모든 것이 참이라고 인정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요한의 선포가 얼마나 위대한 설교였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는 십자가와 빈 무덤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예수 그리스도께 어떠한 일들이 닥쳐올 것인가를 이해하고 그것을 선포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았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알았고 그것을 선포하였습니다. 이것은 사실 유대 종교사회, 유대의 분위기에서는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세례 요한은 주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이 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증거했습니다. 여기서 요한은 이스라엘의 완전한 제사 제도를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에 의해서 보내심을 받은 희생 제물로서의 어린 양이심을 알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속을 위해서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는 죄를 위해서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것은 보편적으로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점을 분명히 알고 이렇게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공의와 예언과 다른 수많은 논점들에 대하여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다 중요하고 다 좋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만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대속의 죽음의 메시지가 빠져 있다면 다른 모든 요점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그가 한 말이 진리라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 말하였던 것을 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인정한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의 많은 설교에 있어서 큰 약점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집니다. 또 오늘 우리들이 전도하는 것에도 무엇이 약한가를 보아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말하면서 예수님에 관한 진리를 전하지 않는 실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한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사람이신 그리스도는 전하지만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는 전하지 않습니다. 또한 반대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는 전하는데 사람이신 예수는 안 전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대속의 죽으심은 참으로 많이 강조합니다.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고 하늘에 오르신 예수를 같은 강도로 강조해야만 합니다. 사랑에 대해서 말하시는 그리스도는 넘치게 전하고 있지만 심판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시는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반쪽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서에 드러나신 그리스도, 사람이면서 하나님이시요 죽으셨으나 다시 살아나신 분, 이 세상에 오셨으나 다시 하늘로 돌아가신 분, 사랑이시지만 죄에 대하여 진노의 심판을 내리실 그리스도를 전해야만 합니다. 성경의 말씀을 따라 증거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이 다 참이라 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전도하고 우리가 전한 것을 들은 사람들이 저들은 아무 이적도 행하지 않았으나 저들이 예수에 대한 말은 다 참이라 하는 인정을, 이러한 말을 듣는 그런 자리에 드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류 없게 전해야 하겠지요. 그러면 그 길은 뭐냐? 오직 한 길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연구하고 그 말씀을 신실하게 붙잡는 것입니다. 성경에 능통한 사람들이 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의 건전한 설교의 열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요단 저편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때는 축복의 때였습니다. 그 때를 맞기 위하여 우리가 지금 살펴본 것 같이 예비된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그것은 복잡한 일상과 구별된 고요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거기에 많은 회중들이 모여 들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거기서 하는 일이 강한 증거 위에 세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인기 있는 분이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무엇을 배척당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전하시는 메시지에는 사람을 끄는 능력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끄는 예수님의 능력이 오늘날에도 조금 더 약화되지 아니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 능력을 덧입어 많은 사람을 주께 끌어모으는 그러한 사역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그렇게 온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요점들을 가늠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그전에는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그것을 싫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요한이 서 있던 그곳에 요한이 한 말을 생각하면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생각하고 건전한 결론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선지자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바였습니다. 그 요한이 예수님을 구세주와 메시아라고 가리켜 말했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에게 다 알려졌고 예수님께서 요한의 모든 예고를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그 점을 인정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 예수가 메시아이심에 틀림이 없다, 나는 그를 따르겠다는 결심들을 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여호와의 부흥이 이 복음이 전해지는 도처에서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셋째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생각해 보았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온 것은 정말 잘한 일입니다. 요한의 증거를 깊이 생각하는 것은 더더욱 잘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께 나오고 요한의 증거를 생각하며 얻은 결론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받아들이고 그 기초에서 그분께 자신을 위탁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마지막 강조된 말은 거기서라는 말입니다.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거기란 어디입니까? 그들이 있던 바로 거기를 뜻하는 것이며 그들이 지체 없이 거기서 믿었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항시 지금 즉시입니다.
생각해 보고요, 기도해 보겠습니다. 절대 이렇게들 말씀하지 마십시오. 사탄은 언제나 지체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그렇게 지체하면 그에게 와서 하늘나라의 좋은 씨앗을 도둑질해 갈 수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있는 우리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주여, 저들도 우리와 하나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전도해야 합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한다라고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매일의 천국에서 큰 기쁨이 일어나게 하는 우리 성광교회 온 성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